왜 비벼놨어, 비벼네. 어, 뭐야. 창 이게 맞아? 어, 안 맞을 줄 알았더니만.
나이스. 짤질 좋다.
이거 20초?
워모 가야 되겠는데? 안돼. AD 방어탐이 하나도 없는데. 워모 안 가면 유지력이 너무 안 좋아. 여기 볼게 여기.
아, 씨발, 자꾸 눈먼 Q에 맞냐.
오케이. 불씨 빠졌고. 이번에 한번 들어갈게. 눈덩이 들어갈 거야.
오케이.
간다.
아, 자꾸 맞냐? 눈먼 거에.
오모구부터 가야 되겠다. 너무 유지력이 좀 필요해.
어우, 벌써 날라온 게 뭐가 많어.
아, 내 덧들.
나이스.
동시에 있네. 창만.
잘 맞다. 들어갈게.
오케이.
10년, 아, 이거 탈진 못 갔다.
아, 근데 다 죽었는데.
아비.
내가 타 막을 수 있어.
오케이.
좋은 것 같은데?
나이스.
조심 조심. 쟤밖에 없어.
니달리 노플. 니달리 노플.
까비. 어, 풀 빠졌다. 노플. 야, 이거 왠지 안 맞다.
어, 하면 이거 너무
아, 이거. 에, 맞아.
나 빵태야?
맞아. 맞아. 이거 들어간다.
오케이.
여기 빵대부터. 무서워. 나 얼마 남았냐? 어머, 1600원? 씨, 500원 남았네. 그래도 코그모가 좀 세지니까 이제. 코그모 세졌는데? 코그모 딜이 세진데?
아, 이제 많이 세.
11렙부터 네. 11렙부터 11렙부터.
또 많이 센데? 맨 뒤에 거 먹을래? 우리 피가 다 없다.
그러자, 그러자.
아우 진짜 뭐 날라온 게 많아.
걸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냥 쏴버리네.
아, 걸어야 되겠다. 건다 이거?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오케이.
여기 아니다.
다 빠졌어. 쟤 빠진 스킬도.
아, 조심해.
야, 나 눈에?
여기. 빼, 빼. 빼자, 빼자, 빼자.
인피 나왔다.
아유, 항상 갈겨가지고 이렇게.
아, 나가겠는데?
글씨를 차고 왔네. 자, 인피까지 나왔으니까 탱템 살짝 두를게.
다 하고 죽었다. 오케이, 좋아요. 어머 나왔고. 얼심이 효율이 좋을 것 같긴 한데. 얼심이냐 아니면은
어우, 아칼리.
얼심.
죽었다 저거. 안 죽어?
일단 나가자. 어우, 코모 딜 센데? 부시 조심. 부시 내가 먹을게.
예, 그거.
아니냐고? 미친놈 아니야 이거?
창.
뒤로 빼, 뒤로 빼, 석준이. 도발. 올 수도 있어. 그분 안 오네.
오케이, 오케이. 맨 뒤에 거 먹고 올게.
나 뭐 먹어?
뭔가 날라온 게 많아가지고 진짜.
날라온 게 많긴 하네.
여기.
아, 아이고, 진짜.
거기부터 봐.
아, 나 맞았다.
아유, 진짜.
봐.
할 수도 없는 거 저거.
아, 내가 눈덩이 못 맞췄네. 뒤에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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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부터.
오케이.
잘.
빨. 어디로 가도 살 방법은 없구만.
<laughs>
뭐 그렇게 하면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 <laughs> 뭐 어쩔 건데 니가.
<laughs> 얘 AP들은 못 잡아, 얘.
아, 씨.
죽어야지. 오케이. 말뚝들 좋았어.
나 어차피 오무야 나는.
오케이.
나 천상어.
맛있다.
나 아칼리가 진짜 짜증나네.
아니 그 후반으로 가면 우리가 유리할 것 같은데. 우리 value가 후반 value가 장난 아닌데? 아우솔 야스오 그러면은
아우 무서워라. 세 명이서 다.
아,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 가지마, 가지마. 갈 거야 이제. 간다. 나이스.
어, 야, 천사 잘 팔았어.
아, 잘 썼어, 잘 썼어. 뭐야, 얘 궁 눌렀는데 궁이 없었나 보네. <laughs> 점멸 타다 앞으로 오더니.
그러니까.
<laughs>
나 뭐 점멸 타다 앞으로 오길래 궁 쓰겠다 이렇게 했는데 궁이 없었나 봐.
이게 실쿨이었나?
나 워모그 좀 채우고 갈게.
오케이.
오, 이렇게 안 사냐. 사실상 정훈이가 지금 더 다 제거한 중. 앞으로 갈게. 나
이거 나오면 문수 먹어야 돼.
뭐.
아, 7초, 5초 남았어?
그래서 mana가 없어.
만화는 쳐.
뭐야, 안 써졌네?
먹고 좀 끌어당겨도 되긴 하거든. 박스 잘 깔려 있어서. 간다.
아, 딱 참.
뒤에, 뒤에, 뒤에부터.
예. 나왔네.
아, 까비, 까비. 자, 모르가나, 모르가나, 모르가나.
아우, 아까워.
오케이. 이쪽에
오케이, 오케이.
불도!
해도 돼, 해도 돼, 영훈아 앞으로 쭉 가. 아이고. 오히려 멈춰가지고 맞았다.
아이씨. 어.
못 먹게 하고.
밀자 밀자.
밀자 타 밀자.
8초 남았어, 쟤는? 아, 뭐야.
그냥 죽어도 돼. 좋은 타이밍에 죽었네.
이렇게, 열 계획 아니었는데.
와우, 점멸 패스 게이.
아, 빼자.
이런.
넌 죽을 거야? 죽을 거면 죽어도 되고. 나도 죽긴 해야 돼.
아, 나 죽었다 죽었다.
3,300원 있어. 근데 난 천천히 줄게. 죽을 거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죽어야 돼.
내가 지금 죽으면 안 될 것 같아. 잘했다, 영훈.
안 닿네, Q가.
막아줄게. 걱정 마. 막아줄게. 니달리만 없었어도 좀 뭐라 하지?
편하게 했을 것 같은데.
아니 정훈이가 좀 편했을 것 같은데. 이거 물게.
아우, 또, 눈먼 Q, 진짜.
공수줄게, 공수줄게, 공수줄게. 근데 버티지 못했네.
아, 이거 내가 못 버티네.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.
나 하나 해주고 두 명 잡은 거니까.
여기 아칼리. 나쁘지 않아.
젊음과 실력.
여기 부시 여기 뒤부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오케이, 도박 걸렸긴 했다.
점멸 쓰려고 했는데.
끝까지 모은 거 좋았다.
여기 조심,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죽었네. 이러면 내만 잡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훈이 너무 잘하고, <laughs> 상민이 너무 잘하고.
나 죽어야 돼. 나 죽어야 돼.
마무리.
4,400원 있어.
네.
적에게
씨발, 징수총.
<laughs>
뭐가지? 아, AD 방어템을 열심히 나오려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심, 헤르메스. 이러면 저걸 못 가누네. 이렇게
뭐야.
저거 같은데.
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어야.
잡았네, 그래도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쉽게 잡을 줄 알았는데.
오케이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일단 해신작쇼 가면 될 듯. 편하게 먹어.
감사합니다. 아이씨, Q 진짜 이거.
방이 눈에 안 들어온다.
음.
아이고, 안 오잖아?
아.
아우. 아우치.
<clears throat> 나 작슈 좀 채워야 되겠다. 아, 작슈가 아니고. 자, 루칸 좀 채우고 그다음에 루칸 채우고 좀 공격 좀 해볼게.
음.
이제 해볼게. 이번 웨이브 때, 저 오는 웨이브 때. 이거 걸리면 바로 눈덩이 쓴다. 간다.
항상 갈렸어.
나이스. 내 풀 빠졌어.
이쪽에?
내가 먹어줄게. 석준 빼고.
아, 아깝다. 못 데려갔네.
아, 뭐야, 이게 맞아?
괜찮아, 이제.
어이씨.
그거 좀 나와도 돼. 나이스, 센데?
아니, 참, 진짜, 씨. 자수 빨려나, 난.
저 판테온 뒤로 온다. 뒤부터.
어어어.
한테, 한테.
아씨. 그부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네.
아니, 괜찮아. 이러면 안 괜찮아.
어우, 야, 얘 또 뭐야?
무슨 내가 몸빵 할게. 아, 나이스. 아이고.
까비.
어, 덧 열일한다, 덧 열일.
이건 안 되지.
간다, 포탑 딜.
아, 타워 부서진 게 좀 아쉽네. 몸 다 가서라도 그냥 막을걸. 피 좀 채울게. 아니면 석준이가 조금 저거 하면 후진입해. 그냥 내 거에 맞추지 말고.
해지래페?
후진입해. 이거 물게?
오케이, 오케이.
그거 없거든? 일단 도발했어. 해보자. 간다.
여기 앞에 봐줘. 3명 저거 했거든? 다 뛰었거든 이거?
나이스.
됐어.
아칼리 죽었어? 아칼리 여기 있네.
여기 있어.
뭐야, 얘 아직 살아있었어?
나이스, 나이스.
아니야, 잘 막았어.
이거 그냥 옆에서, 문수 옆에서만 붙어줘야겠다.
이거 물 거야? 지금 이게 이겼거든? 나 문다 얘. 네, 빼네.
많이 부숴놓자 이거.
많이 많이 때려놓자.
응.
아, 예. 내 일부러 빼려고 이렇게 한 거였어. 이 쓰려고. 야, 근데 너무 아프다. 씨발. 좀 채워볼게.
그거 겁나 세.
야, 후속 꺼냈는데 저 친구들.
이거 안 올 것 같은데.
뒤로 올 것 같은데, 누구?
뒤에 거, 뒤에 거, 뒤에 거. 뒤에 거 먹자. 먹어, 먹어.
세 개 이거 다 먹을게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한타 한 번으로 끝날 수 있겠는데? 한번 이기면? 나 궁 34초. 근데 그거 사실 우리도 대패하면은 끝이긴 마찬가지야.
그러니까, 한탕 싸움이야, 한탕 싸움.
동훈이 좀 박스 작업하고 나면 우리가 해야 되겠네. 나 부시 먹어줄게.
박스 빨자마자 바로 나가.
그러니까.
천사 빨리 모아야 이거.
이거 빠졌다. 이거 이번엔 할게. 물었어, 물었어, 물었어.
그리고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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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칼리 봐줘야 되는데?
망했어. 빨리 받아야 되는데 내가 이거 물렸어.
아, 궁 썼어, 궁 썼어, 궁 썼어, 궁 썼어. 걱정 마. 해, 해, 해.
아, 이거 나 눈덩이 진짜 씨.
아, 눈 때문에 맞았어?
나한테 한테 결국 눈덩이 맞았어.
나 피 채워야 돼. 잘못 게임 끝나니까 천천히 할게 나. 천천히 해도 돼. 나 피 좀 채워줄게.
야, 니다리보다 기다려.
뛰었어, 뛰었어. 제발. 얘가 이 친구, 이 친구.
얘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슬로우 한 번만. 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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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쐈어, 쐈어, 쐈어.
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민현이.
아, 타워는 깰 것 같은데? 안 되나?
잠깐 이거 몸대고 할까?
우리 미니언 너무 멀다. 이거 먹을까?
아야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이거 아칼리 약하니까 피 좀 채우고 나타 점사할게 나.
오케이.
일단 도발시켰어. 석주 못 때리게. 난 타워 치는 중 계속.
오케이.
오케이.
아, 이러면
아, 용건이 빼, 용건이 빼. 용건이 죽으면 안 된다.
용건이 너 그냥 들어줘.
정훈이 죽어도 되는데 용건이 죽으면 안 돼. W W.
오케이, 오케이. 쉽게 죽지 않지, 정훈이.
야, 봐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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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봐줘.
<laughs>
뭐야?
네.
죽였어?
아, 잡았어.
나이스 나이스.
케미 이래.
그거 있을 때 궁 써가지고 같이 터졌어.
내가 먹어야지.
좋은데?
저거 판테온 잡지 마 저거.
아 이거 근데 온니 이렇게 탱탱만 둘 약한데. 아 이거 뭐 쓸모가 없는데 이제. 근데 어쩔 수 없지 뭐. 아 아니면 그걸 갈 걸 그랬다. 아니야 일단. 아 영양 안 먹고 왔다. 어어어 조심 조심 조심. 빼면서 빼면서. 아, 여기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. 뒤에부터 뒤에부터 뒤에부터.
정상. 아칼리 나갔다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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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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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브.
그거, 보고 있어?
오케이, 오케이.
정훈이 앞으로 쭉 가도 돼. 나 궁 써줄게.
야, 노플 돼?
아 이거 근데 녹았다 너무.
아이고.
어, 까비.
천천히 해야 되겠네 다시.
나 3회 피 어차피 피 차니까.
어 난 피차. 너 왜 워목을 갔니?
하도 쳐맞고 있어서.
일단 천천히.
나 뒤에 거 먹을게.
오케이.
천천히 천천히. 상대 스펠 좀 많이 쓴 게 있나? 스펠 뭐만 썼지?
뭐가 풀 받았어.
그 다음에 또 뭐 빠진 애들 있나? 누구?
그 다음 몰라. 기억이 안 나.
그브 뭐 빠진 거 있나? 어이 뭐 물수 존나 센데?
그거 아까 풀 쓴 거 말고는 뭐 못 봤는데?
아 빼지. 시스템인데.
여기서 한번 하자. 나 여기 있을 때 이번에 한번 할게.
나이스!
나이스. 가자 가자 가자.
그래, 니네 잡았어.
나 이거 저거 할 거야. 눈덩이 맞췄어.
야야야 니달리 니달리.
기다리, 기다리.
내가 앞라인 2명 봤어.
아이고.
정이랑 나랑 앞라인. 뭐야 왜 조냐야?
아, 그 용건이과야, 용건이과.
뭐야?
조냐를 왜 갔어?
<laughs> 돈자를 왜 가?
왜 조냐가 서지는 거야, 저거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 같은 새끼가 있네.
조냐를 왜 갔어?
나 같은 새끼가 있네.
아, 저런 말했잖아, 용건이과라고 내가. <laughs>
워목을 갔어야지. <laughs>
와 이거 못 이길 줄 알았는데.
솔직히.
어, 진짜 힘들게 이겼다.
그것도 그렇고 와 코그모가 나중 되니까.